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저는 지금 현대자동차에 새롭게 출시된 신형 싼타페 페이스리프트 모델에 탑승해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신형 싼타페 페이스리프트의 기능에 대한 설명을 전달 드리려 합니다. 싼타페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어떤 기능들이 새롭게 생겼고 그 기능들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오늘 여러분들께 천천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핸들 왼쪽 부분에는 메모리 시트 두 명까지 저장할 수 있게 되고요. 그 하단에는 창문 열림 버튼과 뒷좌석 차일드 락 버튼, 그리고 도어 잠그고 해제하고 좌우측 사이드미러 접고 펴는 버튼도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도어 캐치 부분에는 이렇게 스티치로 조금 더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크렐 오디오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디오 마감의 이런 패턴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핸들 왼쪽 부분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왼쪽에는 전조등 컨트롤 버튼이 있고요. 그 옆에는 차선 유지 어시스트 버튼, 트렁크 열고 닫는 버튼과 이에스피 끄는 버튼이 마련되어 있고요. 제일 하단에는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 버튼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브레이크 버튼의 마감도 꽤 잘 해놓은 편입니다. 이번엔 핸들에 있는 기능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왼쪽 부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왼쪽 상단에는 음성인식 기능이 가능한데 역시나 자연어 음성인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쪽 버튼을 눌러서
네, 말씀하세요.
에어컨 십팔 도로 맞춰줘.
에어컨과 공조를 같이 끌까요?
아니요.
에어컨만 끕니다.
네, 에어컨을 십팔 도로 맞춰달라 그랬는데 에어컨을 꺼버렸어요. 이렇게 잘 작동되는 것 같진 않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네, 말씀하세요.
조수석 창문 열어줘.
조수석 창문을 엽니다.
네, 이번엔 잘 이렇게 알아들었습니다. 이렇게 음성으로 다양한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뭐 전화라든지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 옆에는 중앙 디스플레이 모드를 변경할 수 있고요. 그 하단에는 볼륨 조절과 이전 곡, 다음 곡 버튼, 블루투스 통화 받고 끄는 버튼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핸들 오른쪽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상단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 메뉴를 조작할 수 있는 메뉴 조작 버튼과 오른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라고 부르는 기능 활성화 버튼과 하단에는 메뉴 조작 버튼, 그리고 오른쪽에는 속도 올리고 내리는 버튼과 앞차와 차간거리 이제 사 단계로 조절할 수 있고요. 그 옆에는 핸들 조향 어시스트 버튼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핸들 양쪽에는 대부분의 현대, 기아, 제네시스 브랜드들이 갖추고 있는 다양한 기능들을 빠짐없이 아주 알차게 넣어놓은 모습입니다.
핸들을 잡았을 때 촉감은 굉장히 좋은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제네시스 못지않은 가죽의 질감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캘리그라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죽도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화 부분에서는 전혀 부족함 없이 경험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립감도 그렇게 두껍진 않아요. 두껍진 않은데도 불구하고 잡았을 때 그렇게 부족함 없는 그런 그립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핸들 뒤편 양쪽에는 paddle shift도 마련되어 있고 왼쪽엔 방향시등, 오른쪽엔 와이퍼와 관련된 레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옵션을 넣지 않으면 사 점 이 인치 엘시디 계기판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옵션을 통해서 추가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픽 자체는 신형 아반떼에서 봤던 그래픽과 동일합니다. 제네시스와는 확실히 차별화되는 유아이를 가지고 있는 현대자동차의 디자인이고요. 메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속도고요. 쭉 내려보면 연비, 네, 출발한 지 얼마 안 돼서 연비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 그리고 다른 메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현대자동차에서 요즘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메뉴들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어요. 운전하는 데 있어서 전혀 부족함이 없는 운전자 주의 경고도 여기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사백삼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신차예요. 그래서 계기판의 시인성이라든지 메뉴의 그런 활용도라든지 이런 걸 봤을 때는 전혀 부족함 없이 만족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중앙 디스플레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요즘 중앙 디스플레이가 워낙 커지는 추세라서 신형 싼타페 페이스리프트는 십 점 이오 인치가 적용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크다는 느낌이 사실 많이 나진 않습니다. 요즘에 뭐 십사 점 오 인치, 뭐 십육 인치까지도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렇게 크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그래도 다양한 기능들을 중앙 센터 디스플레이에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중앙 디스플레이에서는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차량, 내비게이션, 사운드, 기기 연결을 비롯해서 정말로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데, 여기서 한번 차량에 대한 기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에 들어가시면 운전자 보조와 드라이브 모드, 헤드업 디스플레이, 계기판, 공조를 비롯해서 정말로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한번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는 영상 조정이 가능한데요. 영상 조정은 높이, 회전, 밝기도 조절할 수 있고요. 표시 정보를 들어가 보면 다양한 기능들을 직접 추가하거나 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과 공조, 시트, 라이트를 한번 살펴볼게요. 또 많은 분들이 이제 기대하고 계시는 실내 무드 조명, ambient light죠. Ambient light도 물론 적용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밝기도 조절할 수 있고요. 색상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색상은 여기서 사용자 설정에 들어가 보면 거의 한 예순네 가지 정도로 되어 보입니다. 정말로 거의 모든 색상이 다 설정 가능할 정도로 다양한 컬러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색이 그렇게 현재 낮이기도 하지만 그렇게 잘 보이는 편은 아니에요. 네, 뭐 벤츠처럼 낮에도 그렇게 선명하게 보이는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현대는 간접 조명 방식을 많이 쓰기 때문에 야간에도 그렇게 화려하게 보여줄 것 같진 않습니다. 그래서 ambient light도 적용이 되어 있다라는 부분과 도어, 디지털 키, 다양한 기능들을 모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편의사항에는 이제 웰컴 라이트 또한 적용되어 있고요. 그래서 ambient light도 적용되어 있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고, 크렐 오디오 사운드도 옵션을 통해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도 물론 사용이 가능한 부분이고요. 공조기 디자인은 그대로입니다. 페이스리프트이기 때문에 그렇게 실내 디자인이 크게 바뀌진 않았어요. 제일 크게 바뀐 부분은 아무래도 이 기어 변속기겠죠. 팰리세이드처럼 기어 변속기가 버튼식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자세히 보게 되면 이 트림 자체도 팰리세이드 캘리그라피와 동일한 패턴의 트림입니다. 약간 카본 느낌 나는 벤츠의 metal weave trim과 거의 동일한 느낌의 트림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꽤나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볼륨 조절이 가능하고요. 보시면 맵, 내비, 즐겨찾기, 그리고 이전, 다음 곡, 라디오, 미디어, 셋업 버튼 마련되어 있고, 보시면 버튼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실오너가 아니라면 어느 버튼이 어디에 있는지 헷갈릴 정도로 요즘에는 버튼을 굉장히 간소화하는 추세고 여기 있는 모니터 안에 많은 기능을 넣는 추세인데, 물론 페이스리프트이긴 하지만 요즘 현대자동차가 풀 체인지 가까운 페이스리프트를 하는데 이런 부분은 개선을 안 한 건지 아니면 일부러 이런 컨셉으로 만든 건지 왠지 후자에 가까울 것 같긴 한데 버튼이 좀 너무 많은 것 같긴 합니다. 여기서 온도 조절하고요. 오토, 앞유리 성에 제거, 뒷유리 성에 제거, 공기청정 기능도 마련되어 있고요. 에이씨, 에이씨 rear, 그리고 싱크 버튼과 끄는 버튼, 풍량 조절, 그리고 방향 조절, climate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또 다양한 공조 기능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공기 순환과 외부 공기 유입, 여기서도 별도로 조수석 온도도 조절 가능합니다. 그리고 버튼식 기어 변속기가 적용되어 있고요. 그 오른쪽에는 auto stop and go 끄는 버튼과 오토 홀드가 여기 있어요. 핸들 열선과 내리막 방지 기능, 그리고 주차 센서 끄는 버튼과 자동 주차 버튼 혹은 서라운드 카메라를 직접 볼 수 있는 버튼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카메라의 화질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선명한 편이에요. 현대자동차가 이런 부분은 또 잘 하기 때문에 서라운드 카메라의 화질은 상당히 선명한 편이고요. 여기서는 드라이브 모드와 터레인 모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돌려보면은 드라이브 모드는 총 네 가지입니다. 컴포트, 에코, 스포츠, 스마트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요. 터레인 모드 같은 경우에는 snow, mud, sand 이렇게 세 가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직접 눌러서 바꾸는 방식이고요. 하단에는 통풍 열선, 열선 통풍, 조수석까지 알차게 아주 옵션이 잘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키의 디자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현대자동차에서 골고루 쓰이고 있는 스마트키의 디자인이고요. 물론 키로 원격 시동도 가능하고 차를 앞 뒤로 빼는 스마트 주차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도 현재 제네시스 지팔십에 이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 상당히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특히나 좁은 주차 공간에 주차했을 때 정말로 유용한 기능이 바로 이 스마트 키를 통해서 차를 앞과 뒤로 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는 기능 중에 하나고요. 유에스비 포트는 여기 하나 있고 컵홀더는 하나, 두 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트림 패턴이 잘 적용되어 있고 이 안쪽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합니다. 근데 무선 충전을 이렇게 뒤쪽으로만 해야 돼요. 앞쪽으로 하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네, 홈이 마련되어 있어요. 네, 손가락이 짧아가지고 이렇게 넣으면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휴대폰이 쏙 들어가요. 그래서 노트, 큰 크기의 노트도 충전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안쪽에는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꽤나 깊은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하시는 데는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전 싼타페에서도 볼 수 있었던 이 수납 공간은 그대로 남겨두었습니다. 조수석 분들이 굉장히 만족해한다는 바로 그 수납 공간인데요. 여기 휴대폰이나 휴지나 다양한 물건들을 올려놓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만족도가 높다라고 합니다. 여기 이렇게 일 층, 이 층, 삼 층처럼 되어 있는 인테리어 구조 또한 그대로 남겨놨어요. 제가 또 싼타페에서 가장 좋아하는 그런 인테리어 구성 방식인데 이렇게 층을 마련함으로 인해서 조금 더 입체적이고 차가 조금 더 안쪽으로 깊어 보이고 안정감이 느껴지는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조수석의 느낌은 이런 느낌이고요. 여기 시트의 패턴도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 walk-in device도 오른쪽에 마련되어 있어서 이렇게 운전석에서도 조수석 시트를 조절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번에는 헤드라이너 쪽의 버튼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실내 조명과 관련된 버튼들이에요. 이 버튼은 전체 실내 조명이고 좌우측 실내 조명과 이 버튼은 이제 문 열고 닫을 때 실내 조명, 썬루프 버튼과 빌트인 캠이 적용되어 있네요. 빌트인 캠은 네, 그런 이슈가 <laughs> 많았기 때문에 순정으로 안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 차는 들어가 있지만 블루링크와 에스오에스, 여기서는 네, 하이패스
잔액이 만 사천이백 원입니다.
돈 많이 들어있네요. 하이패스는 꼭 넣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지금 카드가 여기 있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넣고 뺄 수 있는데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 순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활용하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위쪽은 헤드라이너가 이렇게 알칸타라 스웨이드로 돼 있어요. 그래서 고급감도 훨씬 더 높였다. 그래서 앞좌석에 대한 기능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에 뒷좌석도 한번 넘어가서 천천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형 싼타페 페이스리프트 지금 뒷좌석에 와 있는데요. 뒷좌석에서 바라본 앞좌석의 모습은 이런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가로형으로 넓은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이고 넓어 보이는 효과를 보여준다라는 부분이고요. 하단으로 쭉 내려와 보면 여기 공조기도 마련되어 있고요. 하단에는 에이씨 파워포트와 유에스비 충전기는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뭐 열선 시트 있고요. 그리고 수동형 커튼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동은 아니고 수동형 커튼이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옵션으로 여기 모니터를 추가하실 수 있어요. 근데 모니터에서는 유튜브까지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나 뒤에 아이들 요즘 유튜브 정말로 많이 보잖아요. 근데 차량 안에서 순정으로 유튜브를 볼 수 있다. 그리고 휴대폰 미러링까지 가능하고, 그리고 유에스비나 에이치디엠아이 통해서도 영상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뒤에 모니터를 추가하시면 활용도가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뒷좌석 armrest를 한번 내려보도록 할게요. armrest를 내려보면 네, 컵홀더는 이렇게 수납이 가능합니다. 네, 뒷좌석에서는 뭐 크게 네, 특별한 부분은 없고, 이제 모니터 추가를 원하신다면 모니터 추가가 가능해서 더욱더 활용도 높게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오늘 신형 싼타페 페이스리프트 기능 설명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전달 드렸습니다. 그래서 신형 싼타페 페이스리프트 모델 구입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나 신형 싼타페 출고 받으실 예정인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 드리고자 오늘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 봤고요. 오늘 신형 싼타페 페이스리프트 기능 설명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하시면 신형 싼타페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비롯해서 다양한 자동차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